네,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강의에서는 우리 민간경비 성장 배경을 정리하겠습니다. 자, 우리 민간경비의 성장된 이론적 배경입니다. 자, 이론적 배경이므로 우리 이론 테마, 자, 이 부분도 우리 객관식 문제에서는 아주 잘 다뤄지는 파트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 가지 이론을 공부할 건데요. 자, 첫 번째 나오는 이론이 경제 환원 이론입니다. 일단 이 경제 환원 이론의 기본 초점 뭐냐면요. 우리 민간경비가 성장하게 된 배경으로는 경제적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이에요. 근데 경제적 관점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자, 실업이 증가됨으로 인해 가지고 아무래도 범죄 발생이 많아지고 거기에 따라서 민간경비 수요가 늘어나게 될 거다. 그러면서 민간경비가 발달할 거란 이야기죠. 물론 우리 경제적인 문제하고 직접적 관련은 없다고 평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문제, 즉 이론의 한계점에 있긴 해요. 그래서 다시 말하면 경제환원 이론은 직접적 경제와 무관하더라도 일단 경제 문제에서 찾는다 나와 있죠. 그래서 경제 문제 찾려고 하는 입장입니다. 자, 경기가 침체되면 실업이 증가된다는 이야기죠. 범죄가 증가될 수밖에 없다고 보는 것이고요. 범죄 증가에 따른 대응하기 위해서 민간경비 시장이 성장한다는 기본적 테마입니다. 자, 이론적 근거는 일단 범죄 증가 원인이 경제하고 직접 무관한 성격을 갖는다. 경제하고 범죄 증가가 직접적 관계라고 보기는 어렵다는 거죠. 자, 다시 말하면 꼭 경기가 침체되면 범죄가 발생하고 경기가 호황이 되면 범죄가 준다. 뭐 그런 개념은 아니란 이야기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업의 증가 찾으려고 한다는 이야기죠. 자, 그래서 이런 것은 좀 시각이 단순하다는 그런 의미죠. 또 한 가지는 일반적 경험론적 관찰이라는 이야기죠. 자, 그래서 일반적 이론적 논의는 단순하면서도 자, 특정 시간대에 나오는 경험론적 관찰이다. 다시 말하면 1965년, 72년 사이에 미국의 경제 침체기 시기죠. 이때 미국의 민간경비 시장이 성장했다는 그런 경험적 관찰에 기초한 이론입니다. 자, 물론 이론적으로 취약하다고 평가받는 것이죠. 즉 다시 말하면 일반적 경기 침체하고 또 민간경비 부문이 수요가 증가되는 관계를 인과적 성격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고 나와 있죠. 자, 인과적이라는 것은 원인과 결과죠. 이것 때문에 이게 성장했다는 그런 논리적 근거는 없다는 거예요. 단순하게 상관관계 성격이다. 다시 말하면 일정한 상호 관련성이 있을 뿐이지 직접적인 원인과 결과관계로 성립되지 않는다는 그러한 문제가 있다. 그래서 경제 환원론은 그래서 일단 경제 문제 접근하는 것이고 실업의 증가가 범죄 증가를 일으키고 범죄 증가로 인해 가지고 민간경비 시장도 성장할 수밖에 없다는 이론입니다. 자, 그 이론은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자, 또 한 가지 공동화 이론입니다.
자, 우리 공동화라 해가지고 일종의 이제 한문 표현이 여러분들, 자, 공동화됐다는 것은 말 그대로 우리가 구멍이 생겼다. 말 그대로 일종의 우물처럼 구멍이 생겼다는 이야기죠. 자, 이 말의 의미는 뭐냐면 일반적으로 우리 공경비죠. 자, 경찰의 역할이죠. 근데 일반적으로 경찰들이 다 해결할 수 없는 한계점에 봉착하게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그러한 상태를 메우기 위해서, 자, 우리 공동화, 어떤 구멍, 내지는 갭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것을 메꾸기 위해서 민간경비가 발달한다. 한마디로 민간경비는 우리 경찰의 권력을 보완해주는 기능을 할 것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이런 이론이 공동화 이론이에요. 다시 말하면 경찰이 이웃 간의 다툼, 사회봉사, 공중위생, 교통관제 등이죠. 자, 비범죄적 업무에 쫓기고 있다고 나와 있죠. 자, 그런 업무에 쫓기고 있다. 그래서 경찰 본래 직무인 범죄 예방이나 범죄 통제죠. 그런 서비스를 충분히 제공할 수 있는 인적, 물적 요인이 감소된다. 그래서 그런 경찰이 개입할 수 없는 그런 사각지대가 존재한다. 공동화 상태가 만들어진다는 이야기죠. 자, 그래서 민간경비가 그것을 메우기 위해서 민간경비가 발달할 수밖에 없다는 이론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 경찰 같은 공경비가 감당하지 못하는 사각지대죠. 자, 이런 사각지대를 민간경비가 보완해 준다라는 논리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논리가 공동화 이론이다. 그런 의미고요. 아울러서 이론적 근거로 제시하는 것은, 자, 경찰이 일반적 범죄 예방이나 통제에 관한 그런 능력이 국민의 욕구를 만족시키지 못하는 공동상태, 일명 갭 상태죠. 자, 그런 것을 민간경비가 대체 보완을 한다라는 이론입니다. 자, 그래서 경찰과 민간경비가 상호 갈등 경쟁 관계가 아니라 상호 보완 및 역할 분담적 관계에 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경찰이 못하는 그런 영역은 민간경비가 충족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민간경비가 발전할 수밖에 없다라는 이론이 공동화 이론, 이렇게 봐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세 번째 이론은